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보기 전에 잠깐 한화 야구를 보고 있는데 지금 1사 만루예요. 8회 초에 1사 만루인데요. 근데 설마 이렇게 날려버리겠어요? 전 믿어요. 전 믿습니다. 지금 역전을 당했다가 지금 다시 동점이 된 상황이에요. 4대4. 만루였는데 지금 1사 만루에서 2사 만루가 됐거든요. 이번 8회 때 3점을 지금 뽑아가지고 동점이 된 건데 더 뽑자! 뽑은 김에 더 뽑아야지 점수를. 아, 왜 저래? 1사 만루에 지금 삼진아웃에 땅볼. 아니야, 동점 한 게 어디예요, 그죠? 멋있어, 화이팅! 아무튼 자, 한화 야구는 이따 결과로 한번 보도록 하고 보이즈플래닛 K 2화를 보는 날이에요. 지금 현재 시간은 9시 13분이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많은 관심을 주셔가지고 잠 못 이루는 한 주를 보냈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여러분. 메모가 이게 지금 메모를 제가 배달용지에 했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공책을 가져왔습니다. 네, 이렇게 옮겨 적어봤고요. 오늘은 또 어떤 새로운 연습생들이 저의 노트에 들어오게 될까요? 오늘의 먹방 메뉴 바로바로 소울푸드. 네, 또 소울푸드인데요. 진짜 오랜만에 먹거든요. 제가 지금 저녁을 안 먹어서 이게 지금 저녁 겸 야식인 거거든요. 헉, 어떡해, 어떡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힌트! 깍두기입니다. 밥! 근데 이거는 와사비 소스? 이거 와사비 간장인데 와사비를 그냥 이거 그냥 와사비 물인데요? 짜잔! 오늘의 메뉴는 뼈해장국입니다. 아씨, 어때요? 너무 맛있겠죠? 일단은 제가 배가 지금 너무 고프기 때문에 일단 먹으면서 주스는 탐스 제로 오렌지 맛입니다. 리비벤티입니다. 아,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먹어야 돼, 이거. 우거지.
이후 하단의 투표 제출 버튼을 누르면 투표 인증서가 발생.
김준서. 오! 잘생겼는데요? 모르는다? 몰라?
정말 모르는 사람인데.
아니.
혹시 BL 드라마 했어요?
어?
BL 드라마 했어요? 예.
어?
맞습니다. 아, 진짜요? 네.
BL 드라마를 했어? 에? 갑자기 연기를 보여주는 거야?
만나지 마세요.
아니, 이건 팬미팅이잖아요.
만나지 마요. 만나지 마.
아니, 잠깐만. 너무 웃겨. 아니, 냅다 저렇게 연기하는 거 처음 보네. 저 고기랑 우거지 한번 먹어볼게요. 헉, 스윗베놈? 와, 엄청 하얗다. 조명 때문인 건가?
왜 이렇게 짧게 보여줘요? 약간 보컬이 아쉽다 할까? 춤은 잘 추는 것 같은데 보컬이 좀 아쉬워요. 김준서 씨
아,
투스타. 근데 뭐 워낙 높은 노래라서.
기준 높다. 너무 높다.
그래요?
다음 참가자 만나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얼굴이 마음에 들면 좀 다 적어놓는 것 같거든요? 저 얼빠라가지고.
16살인데 아이돌을 꿈꾸게 됐어요?
16살이요? 갑자기 정색했어. 껌? 그 골반춤을 춘다고? 응? 오! 잘한다. 박동규 씨 잘생겼는데?
혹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팬이었거든요.
예쁨 받을 줄 아네요.
네.
와, 잘 춘다. 카니 언니 너무 잘 춰. 나도 카니 언니랑 앉고 싶네. 안 되겠죠? 그럴 리 없겠죠. 아, 손에 써야겠네요. 원래 저스티스 제이디스라고 불러요? 처음 알았어. 입술색 뭐예요? 예쁘다.
아,
뭔가 저스틴 씨가 조금 더 제 스타일의 목소리인 것 같아요. 어? 저스틴이 원스타네?
무대였습니다. 잘 봤습니다.
어머, 김동현 씨 드디어 나오셨네. 다크비랑 휩? 휩? 맞아? 힙드? 아, 휘브네. 죄송해요.
선배님들 기를 좀 오늘 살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기대할게. 보여줘.
아니, 왜 이렇게 엔하이픈 노래를 많이 해요? 문원준 씨가 약간 이 노래랑 음색이 어울리는 것 같은데? 다 올스타야? 아니, 왜 안 보여줘요?
세 손가락 안에 들지 않을까 이 댄스.
에? 그 정도라고?
반갑습니다. 드릴게요.
잘한다. 근데 왜 이렇게 표정이 킹받지? 얼음꿀사가 왜 자꾸 하는 거야, 얼음꿀사가?
경력직 휘브팀의 기록을 발표하겠습니다.
아, 나오네요. 다크비는 올스타겠다. 다. 휘브는, 아니, 문원준 씨 투스타예요? 올스타일 줄 알았어. 제일 잘 어울렸던 것 같은데? 물론 제 기준입니다. 유메키! 유메키 기준!
경력직 노스하는 게 맛있어.
경력직이 노스타 받을 수도 있죠. 열심히 하셔야지. <gasps> 아니, 조원 씨 너무 잘생겼는데? 무슨.
말이 되냐고 이게.
진짜 사람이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얼굴이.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신기하다. 얼굴이 막 떨리는데? 아, 어떡해. 춤은 정말 잘 추는데. 어떡해. 춤 서바이벌이면은 모르겠지만. 노스타지 뭐.
할게요. 잠시만요.
논의를 할 게 있어요? 이거는 노스타여야 하는 거. 아, 모르겠다. 나 몰라요. 노래를 아예 안 불렀잖아.
그래도 3는 춤 이래가지고.
어떻게 올스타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래도 둘스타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
예?
경력 없다고 치더라도 춤으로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럼 댄스 서바이벌 나가셨어야죠.
원스타입니다.
울 것 같아. 운다. 그러니까 춤으로 그냥 1등 먹지. 어? 왜?
김동현 씨 통편집된 거예요? 아니 무대 좀 볼라 했더만. 아니 얼마나 메리트가 없었길래 통편집을 당하지? 연습복? 색깔 아니야? 색깔 다른 거 아니야? 어머 저게 뭐야? 아니 아무것도 안 예쁜데?
보라색 스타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부러워서 그래. 부러워서 예뻐 보이는 거야. 예쁘진 않아요 솔직히. 아니 누가 머리 짓거릴 때 이렇게 해요. 어떻게 김건우 다 편집했나봐. 한 번도 안 비춰주는 거 봐. 그래야지. 백구형이 추나보다. 백구형이 추지? 아니네. 성한빈 씨가 추는군요. 잘 추겠죠 뭐. 잘생겼네.
잘 보이진 않더라고요.
아씨! 미친 거 아니야? 누가 쿠션 거울로 봐요. 아 웃기네. 서원씨 개극해네. 아 젓가락질 너무 많이 했더니 좀, 엥? 너무 안락하다. 나는 무슨 조금 넓을 줄? 아니 원스타 너무한 거 아니야? 김동희 원스타네? 뭐 어떻게 했길래? 이엽 씨도 무대 궁금했는데. 그렇네. 저길 보니까 여기가 되게 좋아 보이긴 한다. 너무 좋은 정도야? 어머 안마기도 있어? 좋네. 왜? 잠깐만. 근데 사실 저 이거 입으면 얼굴 똥색 되거든요? 맞춰보세요. 이게 뭘 하는지 맞춰보십시오, 여러분. 댓글로. 라이언 씨 머리가 왜 저래요? 로봇이야? 어? 진짜 강아지잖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엽다. 어떻게 저렇게 근데 알고 가지? 너무 귀여워.
코를 소리 쪽으로 때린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clears throat> 어떻게요? 코를 어떻게 내요? 땡! 아니 혀를 왜 자꾸 쓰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저걸 다 어떻게 외워? 몇 시간을 할까? 무서워요.
리오야, 본인의 이름표에서 별을 다 떼주시길 바랍니다. 별을 다 떼주시길 바랍니다.
아니 하나만 떼는 것도 아니고 두 개 다 떼는 게 어딨어? 아니 효린씨 표정 너무 웃겨. 왜 다른 사람 목소리는 안 들려줘요? 헉! 노스타 후보구나. 세 개 다 뗐어? 아니 근데 이상하다 시스템이. 원래 이랬어요? 보이즈플래닛 1 때도 이랬어요? 안 봐서 몰라.
아, 내가 잘한다잖아.
무서워요.
다시 해.
나였으면 나 진짜 울면서 뛰쳐나갔어. 해냈네요. 기특하네. 뭔가 타이치 다시 한번 보고 싶은데 얼굴을.
유메키 형은 댄서 출신이잖아요. 아이돌 퍼포먼스나 그런 쪽으로는 조금만 더 제가 잘할 수 있지 않을까.
2, 3, 4, 5,
아니에요. 5, 5, 1, 2, 아니에요. 5, 5.
그냥 쇼가 해. 앞으로 나가서.
아니에요. 5, 5.
그치, 저게 기분이 상하지. 앞에 있는 사람 그냥 따라가 주지.
이거 주문이 있다 보니까 계속 고생을 했던 것 같아요.
엄청 자신감이 찼군요. 마음은 착한 거죠. 틀렸어. 다 다른가 봐. 어떡해.
난장판?
그래, 그냥 한 명을 따라가야 된다니까. 두 명을 따라가면 안 돼요. 뭐야? 재배원인가? 재배원 씨죠? 성한빈?
너무 이상한데?
응.
또 연습하실 때 탕후루 좀 준비해주세요.
그러게 얼마나 잘생겼을까? 실제로 보면. 탕후루? 진짜 웃겨. 왕가탕후루.
네.
우는 거 아니야?
잘하고 있어요.
어떡해, 어떡해. 얼마나 눈물이 날까. 힘들 때 엄마랑 아빠랑 전화하면서 눈물이 그냥 하기도 전부터 그렁그렁. 한번 손톱을 칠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기 힘들어.
옷 정리하기 힘들어? 옷 정리는 그달 먹었으면 혼자 해야지. 어머, 얘야 진드기부터. 그냥 먹었겠지 뭐.
아이고.
아, 타이치 씨 좀 얼굴 좀 볼라 했더니.
어차피 나는 올스타 갈 거니까 보여줘야 되겠다.
한번 해보십시오. 보류야? 보류일 것 같아.
올스타 제발.
올스타?
제발 올스타 너무 싶어. 너무
아, 간절하긴 하겠죠.
너무 전혀 만족하지 않습니다. 저는 당연히 올스타 가겠다 싶었는데 억울함도 좀 있어요.
예? 와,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
I can feel tension from here.
혹시 김건우 분량 빼고 체리부한테 몰아주는 건가요?
Fire.
아니, 혀!
끝이 없는 어둠 속
아니, 혀가 여기까지 나오시는데?
소라 네 소라.
잘 받겠다.
라이브 처음
올스타인가 본데? 송민재씨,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너무 아쉽겠다.
긴장해서 뒤에 또 더 까먹었지.
아니요.
왜?
아니요. 거기까지 원래 계속 안 되던 파트였습니다. 안 헤어지더라. 안 헤어지더라.
뭐야?
저 말을 하지 말지.
내 말이.
왜 안 헤어져?
내 말이 저 말에 왜 해?
치르기.
차라리 까먹었다 하지. 원스타 준 것도 용하다.
안녕하세요. 투스타 연습생 정상현입니다. <laughs> 오늘 꼭 올스타
성격은 좋아 보이는데. 뭐야, 뭐야? 김인우? 오, 잘생겼다. 누구야?
아, 이거
처음 보는데? 김인우 씨?
올스타 가겠다. 올스타.
어머, 어떻게 글씨 너무 못 썼는데 괜찮죠? 오랜만에 적히네요. 와, 김건우 씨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김건우 없어진, 저 탈락한 줄 알았어요, 김건우. 아, 뭔가 점점 갈수록 그냥 다 응원하게 되네? 다 그냥 잘했으면 좋겠어.
사실
와, 근데 저, 아, 또 이름 뭐였지? 김시환 씨예요? 박시환 씨예요? 김시환 씨죠? 김시환 씨 귀가 진짜 크다. 저는 귀가 진짜 작아요. 보여요? 저는 귀가 진짜 작아요. 두 명밖에 안 남았다고? 저 지금 박동규, 시칭이, 강우진 봐야 되거든요? 왜 안 보여줘요?
원래 좀 안무를 따고
아니, 강우진 one star 됐네? 아니, 좀 보여달라고요.
참가자들의 계급을
아니, 왜 one star가 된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발표하겠습니다.
헉?
와, 오케이.
집 가는 거야?
지금 노스타를 받았다고 탈락한 것은
아, 아니야. 아, 나 또 집 가는 줄.
크리에이터의 킬 파트를 뽑을 시간입니다.
어이, 김건우잖아요.
첫 번째 참가자는
Alright. King Pop is mine.
Killing part is mine. 오, 잘생겼다.
이게 진짜 우리 하는 사람
짜증나. 아, 짜증나. 어, 여기가 시층이구나. 저 물에서 춤추는 거 뭐예요? 그냥 세 명만 물에 젖은 쥐, 비 맞은 쥐 됐잖아. 옷도 회색깔이라서. 아, 얼굴이 너무 아까우시네. 어머, 윤서 머리 잘랐네? 머리 자른 게 훨씬 낫다. 내가 궁금한 사람 좀.
논스타 계급 참가자들의 최종 계급을 발표하겠습니다.
저러고 그냥 가는 거야, 저렇게? 아, 타이치 얼굴 궁금하다니까 이름표밖에 안 보여줘. 타츠키? 타이치는 이거 끝나면 뭔가 안 보여줄 것 같으니까 검색해서 볼게요. 어, 어떡해, 시층이 우는 거 봐. 어떡해, 계속 울어. 혹시 박동규 씨 미운털 박혔어요? 어? 어? 어, 방금 누구야? 방금 타이치 아니야? 아니지? 내가 잘못 본 거지? 아니지? 이엽 씨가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이엽 씨 올라가면 안 돼요? 아니야, 그냥 둘 다 올라가요. 둘 다 올라갔으면 좋겠네, 그냥. 05년생. 오, 키가 183이에요? 한국어 6급 자격증이 있대. 나보다 한국어 잘하겠다. 오, 입술이 너무 예쁘다. 왜? 아, 이엽이 떨어지나봐. 타이치. 웃는 게 귀엽네. 타이치 적어보도록 할게요. 타이치. 어머, 김동현 씨 오열해.
계급 발표입니다.
타츠키 귀여운데? 잘생겼는데?
여정을 함께하는 동안
아닌가? 뭔가 귀엽게 생겼는데. 아, 너무 빨라! 타츠키 올라갔네요. 강우진. 오, 강우진 안 떨어져. 어? 타이치가 떨어졌네? 타이치가 떨어졌어요!
되거나
아씨. 아, 같은 타씨인 타츠키 씨를 적어드렸어요. 아, 왜 타이치 떨어졌어요? 아, 방금 적었는데. 네, 누군데요? 아, 옹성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워너원 때 누구 픽이셨나요? 전 이대휘였어요. 근데 왜 조우한 씨만 보여줘요? 왜 다른 사람은 안 보여줘? 아니, 저건 무슨 경우예요, 저거는?
섹시.
아, 허중신 씨. 아, 허중신 씨 또 섹시, 섹시 타령하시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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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방금 누가, 누구의 숨겨진 눈이랑 저 지금 눈 마주쳤어요. 끝났는데요. K에서 투표할 사람들을 이만큼 적어놨고요. 내일 C까지 한번 적어보고 투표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즐거웠고요. 내일 보이즈플래닛 C로 한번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